22위 캔비 컨텐츠 저책. 19위 하쿠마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18위 빛나봄 컨텐츠 저책. 17위 한히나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16위 후찌 컨텐츠 저책 마인크래프트. 15위 히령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14위 뽀솜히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13위 김다나 컨텐츠 노래 저책. 12위 류다 컨텐츠 저책. 11위 유아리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10위 미우 컨텐츠 저책. 9위 시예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8위 탱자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7위 히라 컨텐츠 저책 노래. 6위 찍찍이공 컨텐츠 저책 종합게임. 5위 도도디 컨텐츠 배틀그라운드 종합게임. 4위 해마슈 컨텐츠 저책 노래. 3위 움츠키 컨텐츠 저책 노래. 2위 코미야미 컨텐츠 노래 저책. 1위 쮸 컨텐츠 노래 저책.